안녕하십니까. 태평농원의 강준호입니다.
정선자입니다.
<laughs>
<laughs> 도라지 조청하고 홍화 한입정과라고 그러는 건데 무정과예요. 이번에 상품을 만들어서 낼 거예요. 제가 이제 그 고추장 제가 명인이잖아요. 고추장을 하려면 이제 조청을 만들어야 돼요. 제가 그거 하고 있는 조청이었으니까 여기다 도라지를 넣어가지고 조청을 한번 해보자. 그러니까 기능성 조청을 한번 해보자. 이제 밭에서 도라지를 캐오면 그걸 깨끗이 세척해서 이제 건조를 해서 적정한 온도에 그걸 침전을 해서 침출을 하는 과정에서 사포닌 성분이 굉장히 많이 생겨나는 그런 과정이 있거든요. 이제 그 물로 식혜를 만드는 거예요. 그걸 걸러서 또 불에다가 이렇게 조여서 수분을 날리면 조청이 되는 거예요. 홍화합립정과는 일단 이제 세척해서 껍질을 벗겨내고 홍화 씨앗하고 이제 잎하고 같이 우려서 그 물로 조청을 해서 생물을 오래 그 조청에 넣고 조이면 엿이 무 안으로 들어가면서 수분이 증발을 하면서 이제 쫀득하니 젤리 형태의 그런 정과가 돼요.
저희는 자연농이라고 그래서 모든 농사를 비료도 쓰지 않고 농약도 쓰지 않고 제초제도 쓰지 않고 자연하고 가장 가까운 상태로 농사를 짓다 보니까 아주 크고 아주 탐스러운 작물보다는 진짜 가치 있는 작물, 자연한테도 좋고 인간한테도 좋고 농사 짓는 농부한테도 좋은 그런 농사라고 저는 자부하고 있습니다.
제품에 자연농으로 재배한 것을 써야 된다는 그런 원칙은 항시 가지고 가지요. 그래서 저희가 비료 농약 안 친 걸로 가공하려고 하니까 저희 것만 쓰는 거예요. 이제 저희가 이제 한입정과 만드니까 무 재배하고 들깨 재배하고 보리 재배해가지고 이제 엿기름 길고, 홍화도 저희가 직접 재배해요.
저희 태평농원은 산골짜기 중에서도 가장 이 부분이라 오염이라고는 전혀 없어서 지금도 밤이면은 반딧불이 막 날아다니는 그런 곳입니다. 제가 건강하게 살고 싶어서 산골짜기로 들어왔는데 제가 농약을 다 둘러쓰고 보니까 내가 건강하려면 농약을 안 쳐야 되겠다 싶어서 농약을 안 치는 농사를 시작을 하고 보니까 지금에까지 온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되고 이걸 먹는 사람들이 고맙다 하고, 그리고 앞으로 환경을 위해서는 꼭 이 농사를 지어야 되겠구나 하는 그런 것 때문에도 보람을 느껴요.
지금 한 20년 가까이 됐어요.
이번에 저를 뭐 대한민국 명인회에서 자연농법 <laughs> 명인으로 추대를 해줘가지고 너무 감사하게 지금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또 짐이 무겁고 더 열심히 해서 정말 또 이렇게 좋은 먹거리를 만들어서 공급하면서 보람 있는 삶을 산다는 게 참 좋은 일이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한 10년 넘게 지금 이 업을 하고 있는데 드시는 분들이 또 고객으로 뭐 10년 넘게 이어오신 분도 있고 그러니까 자부심을 가져요. 우리 제품은 어디다 내놔도 누구한테든 자신 있게 권할 수 있고 드셔보면 후회 안 하시리라 생각을 해요.
해남에서 자연농으로 키운 도라지 조청
홍한입장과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